신지오 티비 나 교실 단 타운데 브라더
신지오 뚝딱 우당탕탕 스마일 브라더 아기 상어 뚜루루.
그만 불러도 돼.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자, 안녕하세요. 신지오TV. 오늘은 우리 집에서 놀 수 있는
뭐래?
장난감을 하나 찾아왔습니다. 예.
그냥
안전하고 재밌는 미술놀이 쌀 그리키트 미플레이. 예, 쌀.
근데 여기에
그러니까 지호 친구 이게 쌀이 아니라, 아니, 아니, 모래가 아니라 쌀이래요, 쌀. 예.
쌀인데 먹는 쌀은 아니에요.
먹는 쌀은 아니에요?
어, 먹는 쌀인지 모르겠어요.
자, 쌀로 만들었기 때문에, 아, 먹지 않으면 좋겠지만 쌀로 만들었기 때문에 안전한, 예, 안전한 제품입니다. 지금 우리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 못하고 있는데, 예, 아마 좋은 놀잇감이 될 것 같아요.
먹어도 돼요.
자, 한번, 네네.
어, 잠깐만요. 왜 저가 맨날 방송을 안 찍는 이유가 있어요.
예, 예.
그 맨날 유튜버 보고 맨날 엄마 누구 막 그래가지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여 시청자분들 만나고 싶었어요.
아, 만나고 싶었어요.
네, 진짜로 댓글이나 써주든지 아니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은
예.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우리, 아, 큰 힘이 돼요.
저의 큰 힘이 됩니다.
지호 친구는 칠십 명의 구독자가 있는데, 아, 대단하네요. 예, 옛날 아빠 팬클럽 수보다 많아요. 자, 그러면 뭐가 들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미플레이 키트를 까보겠습니다. 아, 와!
어제 까봤어요.
와, 미리 까봤죠. 우리는 해보려고. 예, 우리 거짓말 안 해요. 어제 까봤습니다.
어제 까봤습니다.
예. 자, 들어있는 걸 볼까요? 자, 쌀이 이렇게 색깔별로 있습니다. 와우. 흔들어 볼까요? 소리가 너무 좋아요. 와! 예, 예.
아, 지금 말랑님 뭐하고 하셔가지고
예, 존경하는 나랑님이 뭐라고 하시네요. 좀 흔들어 볼까요? 어저께, 예, 어제 지호 동생 지우는 이 쌀을 다 어떻게 했죠?
에스엔에스.
흔들기만 했어요. 그렇죠. 소리 나는 게 너무 재밌었나 봐요. 아, 자, 쌀을, 자, 저희가 미리 수건을 좀 깔아놨는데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따가 치우기 쉽게, 예, 수건이나, 예, 장판을 좀 깔아놓으면 한 번에 싹 치울 수가 있죠. 집에, 집에 다 보자기, 예.
근데 근데 있잖아. 근데 있잖아요. 그 마스크를 쏙 다니면 안 되고 밖에 나가지 말고 집에 집구석에만 있으세요.
네? 뭐라고?
집구석.
<laughs> 예, 지호가 어른들이 쓰는 말을 썼네요. 집 안에만 있으세요. 예, 예. 예.
아니, 아, 엄마 아빠 맨날 이렇게 말해요.
아, 그렇죠. 예, 저희, 저희는 엄마 아빠는 전라도 사람이라서 어떻게 우연치 않게 사투리가 그렇게 나옵니다. 죄송합니다.
우리는 진짜 지금 진짜 여기가 우리 집이고 그난 다음에 새로 온 장난감도 있고 그난 다음에 우린 가족입니다.
예. 예. 네. 가족이에요. 그렇죠.
가족이고 그 내가 엄마 전에 그 유튜브 보고 있어가지고 저도 유튜버가 되고 싶 유튜브
예. 아, 여기 보니까, 예, 붓도 있었네요. 붓 미리 세팅해놨습니다. 예, 붓을 세팅해놨는데, 어, 세팅한 것도 있네요. 여기 보면 우리 버스가 있습니다. 버스. 우린 이 버스에 이 쌀들을, 예, 편집하겠습니다.
편집해줄 거죠?
이 버스에 쌀을 한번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떤 색, 어떤 색을 쓸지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띠리링 띠, 네. 아, 그 색을 쓸 거예요? 예.
이것도 안 보여줬나요?
아, 그것도 쓸 겁니까? 미리 섞어놨네요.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여기 풀, 풀을 보겠습니다.
쥐가 섞어놨죠. 이 풀은
풀을 보면 여기 절대 먹지 마세요라고 써 있습니다.
음?
예, 풀 예쁘다고 먹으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뭐냐면요, 이게 너무 복잡한 게 있어요. 아니면 이렇게 커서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짜도 짜도 어, 짜지긴 하는데 너무 너무 안 짜져요.
당연하죠. 풀은 위험한 거니까 어른이 짜줘야 돼요.
아, 그렇고.
그러, 예, 몰랐어요, 여태까지? 자, 그러면 초록색을 어디에 뿌릴 거예요? 초록색에 뿌릴 부분에 아빠가 풀을 칠해주겠습니다. 자, 풀을 칠하고 있습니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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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아빠가 도와줘야 돼요.
아까 그 말 하나 둘 셋 했거든요. 그거 저가 진짜 알려주고 싶습니다. 맨날.
자, 본인이 직접 해도 되긴 되는데 우선 처음이니까 풀에 초록색 가루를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글쎄.
여기 있잖아요. 여기 섞어놓은 거.
아니, 이거 섞어놓은 거 지금 섞었나 봐.
아, 지우 동생이 섞었어요? 예, 괜찮아요. 한번 해볼까요?
아, 이런.
예, 한번 뿌려보시면 돼요. 그냥 다다다다다 뿌리셔도 되고 붙여도 되고.
아, 나 이거 뿌리고 싶은데.
예, 그래요? 그럼 노란색으로 뿌려보겠습니다.
노란색은 여기에다 뿌리면 안 되는데.
아무 데나 뿌려도 돼요. 우선 초록색 한번 뿌려보셔도 되고, 예, 뿌려보겠습니다.
아, 그 초록색이 아니야. 이건 랜덤입니다. 랜덤 같아요.
예, 랜덤 뿌려보겠습니다. 골고루
응.
골고루.
그리고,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막 부어도 됩니다.
어,
다 부어볼까요? 한 번 더? 아빠도 해볼래요. 해보고 싶었어요.
그, 그리고 저가 말했는데, 그 신당님은 개그맨이고, 아니면 코미디에 나왔습니다.
예, 알, 네. 네. 예, 예,
그리고 아니면은 신대원님은 유튜버를 한 번 해봤습니다. 진짜. 한 번 해봤어요.
예. 예. 여기서 말하는 신대원은 아빠 이름이에요. 자, 여기 이렇게 풀을 뿌-, 뿌렸으면 한번 여기 도로 부어볼까요? 이제 나올 것 같아.
오, 신기하다.
우와! 우와, 딱 그 부분만 이렇게 쌀이, 쌀이 붙어 있어요.
오.
와. 그러면 우리 지호 친구가 아빠가 하는 걸 한번 봤기 때문에 직접 노란색 뿌릴 곳에 풀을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잠깐만요. 하나, 둘, 셋 하지 마세요, 제발.
응.
그, 그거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어, 엄마 저는 베브레드 까 때는 그거 편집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편집 안 하겠습니다. 저번에 편집했더니 자기 잘렸다고. 예.
아닌데.
그래요. 아빠도 옛날에 방송할 때 많이 잘렸어요. 예. 자, 풀 노란색에 할 건가요? 노란색, 노란색. 해볼까요? 지호 친구 같이 짜볼까요?
아, 같이 짜면은 안 돼요.
자, 하나, 둘, 셋.
우와, 여기도
지금, 지금 저 아빠, 어, 그 하부, 할아버지 카메라 쓰는 겁니다. 지금.
예, 노란색에
핸드폰 카메라.
그냥 막 뿌리셔도 되는 것 같아요. 막 뿌리셔도.
막, 막 뿌려가 막 여기에 담으면 끝이에요.
자, 한번 뿌려주실래요? 노란색을. 자, 이거 깔 때도, 자, 깔 때 팁. 자, 뾰족한 부분이 까는 부분입니다.
꿀팁?
뾰족한 부분이.
네.
네. 자, 오케이. 자, 한번 뿌려볼까요? 노란색 있는데.
아, 진짜 이거 너무 신기하네.
아, 진짜.
막 뿌려줘도 됩니다.
막, 네, 막 뿌려줘도 돼요.
이거는. 근데 저가 무슨 아이들 프로그램 찍는 건지 아니면 어른 프로그램 찍는 건지.
아, 지호는 어린이 프로그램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근데 어떤 어른들이 막 댓글 써주더라고요. 막 귀엽다고 무슨.
아, 본인 니 자랑하는 거예요? 뭐, 니 스스로 귀엽다고 그런 거예요?
근데 진짜 나와.
어, 예, 노란색 여기 좀 있는데요.
어떤 유튜버가 있는데 그 유튜버는 어, 어떤 난 똑같은 이름 유튜버가 있어요.
네. 자, 그러면 이 노란색 쌀을 이제 랜덤 섞는 데 들어갈게요. 와, 노란색이 돼 있습니다.
우와. 으이씨.
노란색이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지호 친구가 마음껏 여기 있는 쌀들을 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디!
어.
신나게 해줘. Ready, go!
까!
와, 이제 슬슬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 편집자분들이 편집은 신, 어, 우리 아빠가 해줍니다.
네. 네, 아빠 이름 뭐죠?
아니, 아까는 뭐, 아, 아까는,
네, 한번, 자, 이제 한번 털어볼까요? 그, 어디, 자, 저희는 그냥 다 섞기로 해서 여기다 털기로 했습니다. 예.
아니, 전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이렇게 털어버리면 편하더라고요. 와우.
이러면은 여기에다, 어, 색을, 색을 막 섞어주세요.
예, 저것도 새로운 놀이가 돼요.
그러면,
색을 섞으면 또 재밌어요.
색을 섞으면은 무슨 랜덤 같은 재미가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 지호 친구가 만든 작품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아까는,
앞으로 살짝 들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자, 우리 지호 친구가 버스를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면 신지오TV 그리고 미플레이라.
아빠랑 만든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이거 방송 끝나고 우리가 만들 거 딱 재밌게 만들 겁니다.
어, 또, 또 만들 거예요?
어, 또 만들 거예요. 너무 재밌어서 진짜 재밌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호 친구랑 우리 엄마랑 아빠랑 이거 집에서 놀기 괜찮았던 제품 같나요?
네네.
아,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 미플레이, 미플레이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됐대요. 자, 우리 지호 친구가 미플레이, 어, 이제 시작했대요.
몇 년인데요?
우리가 미플레이 하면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자, 미플레이 팀, 오케이.
파이팅!
자, 그러면 우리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신지오, 뚝딱.
티비, 잠깐만요.
예, 예, 왜요?
저 유튜버, 저 그, 저가 유튜버 찍고 있잖아요, 지금.
예.
그 유튜버, 그, 저가 유튜버 찍기 정말 힘들어가지고 유튜브 안 찍은 것들도 있습니다.
예, 아, 코로나 때문에. 예, 알겠어요. 자, 그러면,
그, 내가 코로나 없으면은 그, 밖에 나간 방송 찍고 싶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밖에 못 나가니까 밖에 안 나갈 때는 이렇게 미플레이, 예, 쌀 그림 키트 가지고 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나온 지 얼마 안 됐다고 하니까 우리 미플레이 한번 한, 한, 각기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지호 친구 미플레이 화이팅!
화이팅!
신지오 뚝딱 우당탕탕 스마일 브라더 안녕.
티비! 교실, 타운대, 브라더, 스마일 브라더 정읍은 정 학교입니다.
네. 아, 스마일 브라더 아빠랑 같이 한 사람 누구죠?
정진영이라고 그 삼, 삼촌입니다, 저.
아, 그럼 정진영 안녕 하겠습니다.
야, 정진영 보고 있어, 기금?
안녕.
안녕!